자, 어, 이번에는 앞전, 앞전, 앞전에 이제 우리가 그, 어, 이제 각각의 신경망에 대해서 이제 개념 정리를 좀 잘 했고요. 지금까지 우리가 어, 신경망을 배우면서 인공지능을 배우면서 이 개념 정리가 잘 안 되거든요. 요 지금 바-, 말했던 개념을 잘 기억을 하고 있으면 우리가 신경망 프로그램, 그 인공지능 프로그램을 이해하는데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캉글에 있던 거를 우리가 코딩 부분을 좀 더 보려고 합니다. 음, 어, 앞전에 얘기했던 캉글은 참고로 하고는 있지만 제가 자료를 보내주고 있어요. 그렇지만 어, 음, 두 가지 책 다 가지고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앞전 거는 좀 개념 위주가 좀 있, 있는 것 같고요. 프로그램 코딩 하면서도 이제 캉글 같은 경우는 이제 코딩이 좀 약간 더 어, 두각을 나타내는 그런 개념을 갖고 있고, 최근에 또 이슈화돼서 구글의 이제 Colab을 기반으로 해서 나왔기 때문에 또 여러분들이 핫하게 어, 사용할 수가 있고 어, 실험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이 책도 가능하면 구입을 해서 가지고 있는 것도 어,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그러면 어, 요 페이지에서는 어, 지금 앞전에 코딩의 이제 이 부 어, 코딩 내용인데, 어, 코딩 일 부 내용 앞전에 했던 내용을 좀 살펴볼게요. 살펴보면은 어, 이제 Colab을 활용하는 거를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 Colab은 우리 구글 어, 이제 웹브라우저에서 구글 크롬에서 어, 서치를 하면 됩니다. 코, Colab라고 이제 원래는 Colab은 이제 collaboratory라고 하는 단어의 앞자를 딴 겁니다. Colab. 그래서 어, Colab은 어, 이렇게 해서 들어오면 되고요. 이 안에서 바로 우리가 코딩을 할 수 있게 되어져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복잡하게 이제 프로그램 설치나 이런 거 할 필요 없이 이 자체에서 우리가 테스트를 하고 이제 수행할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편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 각각의 이제 어, 프로그램 하는 거는 앞전에 살펴봤으니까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이제 코딩을 좀 더 어, 심도 있게 더 좀 이제 해보자는 거예요. 어, 그래서 보도록 할게요. 아이고, 화면이 커지네요.
네, 이렇게 키웠습니다. 어, 어, 여기 좀, 네. 음. 어, 얘가 지금 코딩하는 내용이 좀 많아요. 그러니까 이제 어, 우리가 결국, 결국은 이제 이론도 이론이지만 우리가 코딩을 하는 게 이제 핵심이니까 어, 여기에 나와 있는 개념의 그 프로그램을 좀 이해를 어, 여러분들이 좀 많이 해줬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요 Colab에서 바로 실행을 해서 여러분들이 눈으로 확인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여기에서는 이제 목차가 이제 어, 많습니다. 조건부, 그 다음에 고급 데이터 타입, 반복문, 내피, 배열, 그 다음에 사용자 정의 함수들, 이런 것들 쓰는 것들을 이제 잘 나와 있어요. 그리고 앞전에 우리가 어, 값들을 계산하는 것들을 이제 해봤으니까. 자, 그러면 여기서는 이제 우리가 오늘은 조건문인데요. 조건문은 어, 아마 여러분들이 파이썬을 이제 좀 했으면 어, 이 내용을 잘 알 거라고 봅니다. 그, 모르더라도 어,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공부를 좀 해봤으면 좋겠고요. 어, 요 조건문은 말 그대로 그, 그 조건을 따지는 거예요. 그래서 상황에 따라서 서로 다른 코드를 우리가 실행을 할 수 있는데, 여기 보면 이제 if else, 이게 이제 우리 그 프로그램에서 이제 조건문 할 때 만약 뭐뭐라고 한다면 이라고 하는 조건을 따지게 됩니다. 어, 그리고 거기에 어, 콜론이라고 하는 거가 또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어, 만약 조건식이 뭐뭐라고 한다면 참이면 이걸 하자. 그렇지 않고 else 밑에 거 하자. 그리고 얘들은 뒤에 세미콜론이 붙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조건이라고 하는 건 뭐냐? 조건은 우리 수학에서도 마찬가지로 조건식을 비교하잖아요. 그것처럼 똑같습니다. 얘도 어느 조건을 비교를 해볼 수 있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 비교를 어, 조건을 비교할 수 있는 거는 뭐다? 음, 이렇게 어, 같거나 크거나 뭐 이런 조건이 되겠죠. 좀 키울게요.
네. 그래서 어, 뭐 같다. 같다는 이꼬로 두 개를 가지고 표현한다는 거고요. 그리고 음, 같지 않다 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느낌표로 해서 이제 표현을 하고요. 같지 않다. A하고 B가 다르다. 그 다음에 A가 B보다 작다. 당연하겠죠. 이거는 A가 B보다 작다. A가 B보다 크다. A가 작거나 같다. 항상 조건식이 나오고요. 그, 아, 그, 어, 요 크기 크다 같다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뒤에 같다라고 하는 게 이꼬로 대입인데 주로 크다 작다. 그 다음에 B보다 A가 B보다 작거나 같다. 네, A가 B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쓴다는 거죠. 어, 그래서 우리가 어, 사인 함수에서의 결과에 따라서 어, 이제 코드가 실행이 되는 프로그램을 두 가를, 두 개를 보여준 겁니다. 어, NetPy를 우선 import 했습니다. 그리고 어, 거기에 사인 함수가 있는데 그 사인 함수를 불렀어요. 그 다음에 파이 어, 삼으로 나눈 파이 나눴습니다. 파이를 삼 등분 한 거예요. 그래서 그 결과가 이제 출력을 했습니다. A가 큰 경우, A가 영보다 큰 경우, 그 다음에 A가 그 외의 경우인 거죠. 영보다 크지 않은 경우. 그래서 큰 경우는 사인 값은 양수다 이렇게 본 거고요. A 값이 이제 영보다 크다라고 하는 건 양수가 나온 거잖아요. 그 다음에 그거가 아닌 경우는 음수가 나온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때는 사인 값은 양수가 아니다 이렇게 표현을 해보고 싶다라고 하는 거죠. 조건문을 가지고. 그 경우는 그러면 어떻게 짜느냐, 프로그램을 이렇게 짠다는 거죠. 밑에다가 조건문을 달아라. 그래서 A가 영보다 크면 사인 값은 양수다. 그 다음에 그렇지 않으면 양수가 아니다. 이렇게 표현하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지금 요 알고리즘을 여기다 그대로 이제 써보자는 거죠. 코딩을 해서 새 노트로 해도 됩니다. 아이고. 음. 자, 여기다가 어, import, 아이고, import np as np a는 그 np 음, sin np 파이 삼 프린트, 그 다음에 결과, 결과는 입니다. 이렇게, 그죠? 그 다음에 밑에다가 이제 조건을 넣으라는 거죠. 만약에 a가 영보다 크다면 print sin 값 else, 그 다음에 어, 줄 맞출게요. print sin 값은 양수가 아닙니다. 이렇게. 어, 항상 프로그램 짤 때는 요 줄을 맞춰주는 게 좋습니다. 어, 여기 이제 어, if 하고요, else가 같은 줄이고요. 그 다음에 어, 실행을 해서 출력할 내용이 이제 안쪽으로 들여쓰기를 해서 어, 제 것처럼 이렇게 똑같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게 이제 여기 지금 책에 있는 내용 그대로잖아요. 얘를 실행을 해볼게요.
아, 지금 오타가 났네요. 자, 하나 오타 났더니 밑에 결과가 어떻게 나왔어요? np, 에, nepi import, 이게 이제 syntax error가 났어요. Syntax error. 문장이 잘못됐다는 소리죠. Variance, invariance입니다. 어, val, in, 아, invalid. Valid는 유용, 유용한 뭐 이런 건데 invalid는 not, 유용하지 않다. Syntax가 그 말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어, 고쳐주면 되겠죠. 이렇게 port로 import 이렇게 다시 한번 어, 실행을 다시 한번 해주고요. 아, 여기도 여기도 틀렸네요. 그죠? 어, 이렇게 에러가 다 나오죠? 그대로 어, 아까 치면서 에러가 났던 것 같아요. A인데 이렇게 A. 음. 다시 한번 실행. 음, 이제 됐습니다. 에러가 나니까 이런 문제가 생기죠. 그래서 타이핑 치면 에러도 다 어, 우리가 볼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보면 결과가 나왔고요. A 값이 이, 이거를 풀었더니 이렇게 나왔고요. 봤더니 영 점 몇이죠. 그죠? 마이너스 값은 아니에요. 영 점 몇이분이에요. 영보다 크죠. 그죠? 그러니까 사인 값이죠. 아니, 양수죠. 양수. 사인 값은 양수다. 이렇게 나온 거죠. 자, 그래서 if 어, else를 좀 써봤습니다. 만약에 a가 영, 영보다 크면 이거 찍고, 그렇지 않으면 이걸 찍어라. 뭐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것 같고요. 그, 그 다음에 이제 다중조건문이에요. 다중조건문. 이 다중조건문은 우리가 어, 이제 여러 가지 조건문이 있을 경우에죠. 하나만 있는 게 아니고. 그래서 그때는 여러 개가 이제 어, 분산돼서 분기로 나눠서 어, 표현하고요. 그때는 if, else if, else if, else 이렇게 나눕니다. 어, 여기 이제 원래는 else, e, l, s, e, if 뭐냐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주로 C에서, C 프로그램에서는. 근데 여기서는 elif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그게 C하고 좀 차이점이고요.
어, 결국은 얘는 뭐다? 어, 시작을 하면 조건이 있고요. 그 조건이 참이면 이 조건문 가고요. 거짓이면 그냥 나가는 거죠. 들어왔어요. 이 조건이 또 참이면 이 명령어를 수행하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 다음 조건으로 넘어가서 그 조건을 확인 다음에 참이면 얘를 하고, 그렇지 않으면 얘를 하고, 이렇게 플로우 차트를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조건식이 참이면 그 다음 들어와서 또 조건식이 이거면 이거 하고, 그렇지 않으면 이거 하고, 그렇지 않으면 이거 해라. 그러니까 if else문을 많이 쓴 거예요. 여기서 어, 이렇게 나눌 수가 있겠죠. 여기 보면 if else 이게 이제 있었고요. 그다음에 if, 그죠? else if else 이렇게 나뉘는 거죠. 음. 전체 큰 그림으로 보면은 어, 조건식 일 번이 참이면 이제 안으로 들어가서 또 if문으로 조건식 두 번째 거를 확인합니다. 그래서 걔가 이거면 이걸 수행하고요. 그렇지 않으면 다음 것 수행하고, 그렇지 않으면 또 그 다음 거를 수행하는 거죠. 어. 그래서 요 if문 안에 얘가 들어가 있다. 하나가. 근데 이 조건이 아니야. 그러면 밑에 조건을 수행해라 이거죠. 이거 아니면 이거였어요. 근데 얘면 이걸 해라 이거죠. 또 저 안에 있는 그림을 잘 봐야 돼요. 그리고 그 안에 조건에 들어갔더니 또 조건이 있는 거야. 얘가 이거면 이거 하고, 그렇지 않으면 얘 이거 하고, 그렇지 그것도 아니면 이거 해라. 이렇게 세 가지 조건이 있는 거죠. 조건 비교하는 거예요. 조건 비교. 어. 자, 그래서 저 플로우 차트를 잘 봐야 돼요. 음. 자, 그래서 두 개 이상의 조건을 동시에 만족하는 경우, 그리고 여러 개 중 하나, 여러 개 중 하나 이상의 조건이 만족하는 경우 등을 사용할 때 and 혹은 or 키워드하고 소괄호를 사용해서 사용하면 된다. 그러니까 만약에 두 가지 조건을 보고 싶어요? 그러면 and를 쓰면 되는 거고요. 둘 중에 한 가지 조건을 보고 싶어. 그러면 or를 쓰시면 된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괄호를 써서 구분을 해도 된다 라고 하는 거고요. 자, 이거는 뭐예요? 어, place가 영인데 어, 만약 x가 영보다 크면 혹은 x가 y가 영보다 크면 이 두 조건이 다 만족해야 돼요. 이해가죠? 어. 어느 한 조건만 만족하면 안 돼요. x가 영보다 커야 하고 y도 영보다 커야 돼요. 됐죠? 그때 place는 일이다 이 소리고요. 그렇지 않고 만약 x가 영보다 작고 y가 크다면 place는 이고요. 그것도 아니야. x도 영보다 작고 y도 영보다 작으면 그때는 place 쓰리를 해라. 그렇지 않고 x가 크고 y가 영보다 작으면 place 사 번이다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만약 place가 영이라고 한다면, 왜 place가 영이잖아요 지금 현재는. 그러니까 어, 점이 축 위에 있다, 이 글자를 찍는 거고요. 그렇지 않으면 F 점은 place 사면에 있다, 이렇게, 이렇게 글자를 찍어라 이거죠. 어, 이 경우면 지금 현재 y가 영보다 크고 크고 이 조건들이잖아요. 그 다음에 y가 영보다 작은 조건 두 가지로 나뉘잖아요. 그럼 이거를 나눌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y가 영보다 큰 경우와, 여기 보면 y가 영보다 큰 경우와 y가 영보다 작은 경우 두 가지로 나눠도 된다는 거죠. 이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해도 되고.
그래서 영보다 큰 조건일 때 x가 영보다 크거나 x가 영보다 작은 거나, 작을 때 x가 영보다 작거나 x가 영보다 크거나, 네 가지 조건이 나오는 건 똑같잖아요. 그죠? 얘도 하나, 둘, 셋, 네 가지 조건인 거고요. 얘도 하나, 둘, 셋, 네 가지 조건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프로그램과 이 프로그램은 같은 프로그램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조건문의 조합을 하지 않은 거고, 얘는 조건문의 조합을 해서 표현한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나만 찍어 볼까요? 음, 하나만 해봅시다. 음. 복사가 되는지 모르겠네요. 시간이 없으니까 복사도 한번 해볼게요. 되는지. 음. 오, 이게 안 되네요. 오, 안 돼요. 복사를 하고 여기다가 음, 아, 안 되네요. 복사가 안 됩니다. 음, 타이핑을 쳐야 하네요. 좀 줄이고 음, 이렇게 만약 x가 영보다 크고 and y가 영보다 크면 음, place 일이다. 그 다음에 else if x가 영보다 작고 and y가 영보다 크면 place 이. 그 다음에 else if x가 영보다 작으면 그리고 y가 영보다 작으면 일단은 place 삼, 그 다음에 else if x가 음, 영보다 크고 그리고 y가 영보다 작으면 일단은 place 사, 그 다음에 만약에 place가 영하고 같다라고 한다면 print 저는 축 위에 있습니다. F 점은 place 보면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네요. 음. 막 쳤는데 오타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다시 플레이 해볼게요. 음. 실행을 해보면 어허, 무슨 문제지 한번 봐야겠죠. If x가 영보다 크고 그 다음에 y가 영보다 크다라고 하면 어, 요 x가 not defined 돼 있다라고 나오네요. 그러네요. 그죠? 어, 지금 현재 x하고 y가 요 위에 지금 없잖아요. 그죠? 원래는 어, x하고 x도 그렇고 어, 뭐 예를 들면 이 y가 어, 얘도 마찬가지고 영보다 큰 거니까 마이너스 일 뭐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고요. 그죠? 이렇게 이제 값이 주어져야 한다는 거예요. 얘가 어때요? X하고 y 값이 존재하니까 이제 나오죠. 그죠? 이, 이제 어떤 조건인지는 보면 되겠죠. 그죠?
어, x가 이니까 영보다 크고요. 그 다음에 y가 영보다 작으니까 요, 요 조건이네요. place 사 조건이죠. 자, 음, 여기 조건이 지금 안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 x하고 y 값 조건을 넣어 주셔야만 실행이 됩니다. 이 프로그램은 참고하세요. 자, 어, 그러면 이 조건에 이제 중간에 두 개가 짬뽕 돼서 두 가지 조건이 만족을 해야 한다. 그래서 오알을 넣게 되면 둘 중에 하나만 맞으면 되는 거고요. 그죠? 그리고 어, x하고 y 값을 반드시 넣어줘야만 된다라고 하는 거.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